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도행전 15장 1에서 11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사도행전 15장 7에서 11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아주 간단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라는 적극적인 행위에 대한 명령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는 소극적인 금지에 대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잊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명령, 즉 하나님의 형상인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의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관리해라라는 명령도 잊었습니다. 그 결과 세상과 민족들은 죄가 가득할 때마다 여러 차례 끔찍한 심판을 받았고 그렇지 않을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죄악 속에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을 큰 나라가 되게 하신 하나님은 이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중심으로 613개나 되는 조문과 더불어 추가적인 행동 지침들까지 끊임없이 생겨났습니다. 애시당초 하나님의 명령을 사람들이 진지하고 진실되게 받아들여 잘 지키려고 애썼다면 구태여 만들어지지 않았어도 될 규칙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언제나 이기적이고 오만하며 얕은 수로 하나님을 기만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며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이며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인지 하나하나 규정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당시에는 이러한 율법주의가 팽배해 있었습니다. 그중 유명한 이들이 바로 바리새파의 종교 지도자들인데 이들은 세상과는 구별되는 엄격하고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던 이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율법 조문의 문자적 해석에 얽매였을 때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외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지나치게 남들과는 다른 거룩한 삶을 강조하다 보니 자신들이 율법을 가르쳐야 할 평범한 사람들을 향해 너희는 죄인이고 나는 의인이다라고 주장하며 서로 선을 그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율법주의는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후에도 초대교회에 남아 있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안디옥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인 이들이 여전히 모세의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많은 논쟁을 벌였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바리새파에 속해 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들은 이와 같은 의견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토론 끝에 베드로가 내린 결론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마치 이방인이었던 고넬료를 향한 환상을 보았던 것처럼 이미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시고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셨으며 믿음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다는 점입니다. 즉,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라면 이미 하나님의 영을 받았으며 그들이 깨끗해지는 조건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율법은 이렇게 말합니다. 올바른 삶을 살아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며 그렇지 못하다면 대신 죽을 제물을 바쳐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셨으니 이것을 믿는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허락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구원의 앞과 뒤가 반대가 되었습니다. 정결한 삶을 살아야 구원받는 것이 율법이라면 구원받았기 때문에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그 일방적인 사랑의 은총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다가 어느 순간 세상과 나를 분리시켜 생각하고 거룩하지 못해 보이는 이들과 선을 긋고 그렇게 복음의 외딴 섬처럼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복음의 가치를 훼손하는 실수를 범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정한 가치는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의 창조자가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음에 있습니다. 그 안에는 오직 믿음을 통한 구원의 은총이 있을 뿐 우리의 행위의 거룩함과 속됨에 따른 차별은 없습니다.
또 한편으로 이미 믿고 있는 여러분도 그 복음의 가치, 예수님의 핏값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만 합니다. 더러운 물을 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양의 맑은 물이 필요합니다. 더러운 물이 정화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 충분한 양의 깨끗한 물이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 그 깨끗한 물과 더러운 물이 잘 섞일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이 바로 깨끗한 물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속적인 삶을 사는 친구나 직장 선후배와도 선을 긋지 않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그들에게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의 가치를 훼손하지 맙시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두를 위해 희생하셨고 모두를 동일하게 사랑하십니다. 누구에게나 이 복된 소식을 차별 없이 전할 수 있는 우리 안양제일교회와 요셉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와 어울리지 않는 세속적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오히려 그 사람에게 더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도록 노력하고 기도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합시다.